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야.
또 며칠 있으면 또 토요일이에요.
월요일 날. 아, 그러니까 내일 화요일 날 어 하면
수요일. 목요일은 또 수요일.
그리고 목요일 날 심한 뜨네?
예.
이런 미친놈들. 아, 오늘 일경주 육십 배 준 게 내가 느낌인데 오늘 전체 줄 배당의 절반 이상을 준 것 같아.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오늘 생각보다는 배당이 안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예, 집중제가.
네, 생각보다는. 저, 저 일경주 저렇게 터져버리, 저렇게 나와버리면은 일경주 안정적으로 갔으면 이제 좀 변수가 나올 수가 있는데, 내가 봐서 이거 만약에 저배당으로 끝나면 이, 삼, 사까지는 그대로 가는 거예요. 그냥 저배당으로. 그냥 가는 거야. 그냥. 결국 뭐야, 우리는 마지막에 잘해야 돼.
예, 예. 예, 형님, 나 지금 막공 사야 돼. 예. 이제 있었는데, 그래?
경마는 흐름을 타야 되거든. 무조건 흐름 타야 되거든. 경마는 무조건 흐름이야. 내가 예전이랑 다른 게 뭔지 알아? 나 예전에 흐름이고 지랄이고 내, 내 길을 간다 했거든. 근데 요즘에 내가 흐름을 좀 타지. 타려고 하지. 그러니까 이런 것도 봐봐요. 구 놓고 팔, 사, 오를 사는 사람들이 있어.
예.
이건 이제 나 죽어 있다래. 한 수도 안 되는 게임 하는 사람들.
저건 그냥 딱 한 방인데.
그러니까 이거는 내 얘기는 뭐냐면, 살려면 팔, 구를 사든지 오, 구를 사든지 구 놓고 산다면 이렇게 사야지, 두 방을 산다는 거는 맞추려고 사는 거거든.
오구를 사든지. 둘 중에 하나만 사요. 예.
그런 게임은 하면 큰일 나.
어우, 그거는. 그래서 그냥 오구 하나만 갔어요. 그리고 받치기로 삼.
사면 삼복이죠, 삼복.
아, 삼복이요? 삼복을 안 했는데.
아니 삼복부, 아니 내가, 아니 뭐,
예, 아는데, <laughs> 삼복을 안 했다고요.
아, 몇 번을 얘기를 해.
그냥 삼구가 열두 배라 그래서 그냥 삼구 하나만 했어요.
봐봐요. 음, 삼오구 삼복이 몇 배야?
삼오구가, 삼오 팔은, 삼오구는 없는 것 같은데?
열세 배잖아. 저 위에 있잖아. 세 번째 있잖아.
아, 그러네.
예, 세 번째 있잖아. 그러니까 이게 왜 안 좋으냐면, 삼복도 사고 좀 복도 산 거 아니야.
아니, 삼복 안 해요. 복만, 예, 복만 했어요.
아, 삼복은 아예 안 사고, 아, 아, 그건 나쁘지 않아.
복만 했어요.
예, 근데 여기서 만약에 삼을 놓고 삼복도 사고 삼도 받치기도 하고 이러면 족보 없는 게임. 아무 족보 없는.
그러니까, 오, 예, 오구하고, 그 다음에 삼구 하나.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해야 돼. 예. 예, 내가 주는 배당만은 기본적으로 삼복이 기준, 기준이지만, 근데, 아, 그건 내, 내 기준이고, 기본적으로 초이스를 할 때는 복을 사든지 삼복을 둘 중에 하나만 초이스를 해야 돼.
예, 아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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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해요.
둘 다 가면 안 돼.
구멍수가 많아지고 먹을 때 제대로 못 먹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생각을 해. 배팅할 때 가장 실수하는 게 뭐냐면 죽을까 봐 겁을 내거든.
음.
근데 생각을 좀 바꾸면, 아, 먹을 때 극대화 시킨다고 생각을 하면은 생각이 확 바뀌, 마권이 바뀌어지거든. 근데 자꾸 아, 이거, 이거 좀 받쳐놓을까?
그러니까 지금 예, 맞추려고 자꾸 하니까.
뭐 이런, 어, 자꾸 하면 안 돼. 아니, 못 맞추면 마는 거지 뭐.
그렇죠.
내가 이거 단통만 했냐면, 아, 대끼리 부르는데 뭘 씨발 받치고 지랄이고 어딨어. 대끼리 들어갈 때는 받치기란 게 없어. 영화하는 거야. 못 맞히면 못 맞히는 거야, 그냥.
벤츠마카트 서울 이경주 출발했습니다. 그래서 삼 등급 말고 천백 미터 안쪽에 이 번 원더풀 이걸
당연히 오가 선행이고, 구가, 팔, 구가 붙이고, 딱 이런 전개지 뭐.
바깥쪽에 팔 번 스텔스강,
다른 전개는 없지 뭐.
한가운데 오 번 세네비바입니다.
안으로 들어왔죠, 태종이가 지금.
세네비바 앞서 있습니다.
밖으로 들어왔네. 오, 먼저 친다, 팔보다. 그렇지. 들어오려면 저렇게 타, 타, 타야지. 야, 제철이 왜 되게 열심히 탄다? 너답지 않게?
코너를 통해서 선두로
야, 너스럽게 타. 왜 너답지 않게 타, 말을. 꼴값을 떨고.
이 위까지 올라서 있고 이 번 원더풀 이걸도 팔 번 스텔스강이 삼, 사
어, 너답게 타, 너답게. 왜 오바지를 해?
골든플라이 칠 번 한평우 코스로 추격전에 형성했습니다. 선두는 오 번 세네비바가 코너로 돌아 결승선 향하는 직선주로
너답게 타. 야, 둘 다 오바를 좀 하는데, 둘 다 오바를 하는 게 좀 찜찜하다?
발걸음 살아나면서
나머지도 오바했잖아. 그럼 올라올 게 없잖아.
앞쪽에서는 이 번 원더풀 이걸 다시 바깥 삼, 사 위권에 자리했습니다.
올라올 게 없잖아. 야, 그대로 가, 그냥. 그대로 가는 거야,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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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통이야, 이거는. 단통이야. 단통이라고, 이거는. 단통이야. 그렇지.
멈췄습니다. 구 번 청태종 가장 앞섰고 오 번 세네비바와
그러니까 이런 걸 막권을 찢으면, 아까 설명했잖아.
그대로 따랐습니다.
여기서 맞추겠다고 팔 받치고 이러는 순간에 바보 되는 거야. 들어가면 한 방.
예, 그렇죠.
대끼리 들어갔잖아. 한 방만 사는 거야, 그냥. 못 맞춰 말고 먹으면 먹고.
박재종 기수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 큰 돈은 안 돼.
예, 그냥 예.
대신에 이걸 먹었잖아, 단통으로. 그럼 환수가 됐잖아. 그러면 나한 스타일은 뭐냐면은 내가 아까 이, 삼, 사가 대끼리 했잖아. 대끼리가 유력하다 그랬잖아. 난 어떻게 하냐. 여기서 내가 십만 원 사고 삼십오만 원이 되죠. 그러면 십오만 원을 빼. 이십만 원 남지. 그걸로 기다려.
아, 기다렸다가.
그리고 대끼리 같은 경우는 다 한 번 더 때려. 그러면 그 십만 원이 백만 원 되는 거 금방이거든. 정말 그렇게 하는 거야. 근데 여기서 막권 찢으면 어떻게 된다?
그럼 뭐 남는 게 없죠.
돈이 아예 안 된다. 그러니까 경 배팅을 할 때 내가 죽는다는 생각을 하면 안 돼. 그러면 막권이 찢어지고 뭐 이것도 사고 저것도 사고 복잡해져. 먹을 생각만 하라고. 먹을 생각만. 남들이 봤을 때 삼 점 오 배 먹고서 왜 이렇게 좋아하냐. 단통이야.
그렇죠.
단통이니까 좋아하는 거야. 단통이니까. 얼마나 깔끔해. 그냥 지저분하지도 않잖아.
저는 그냥 오구에다가 오천 원 가고.
예. 이거는 이런 경주는.